송정역에서 또 의미 있는 또 행사가 또 있었다고요.
그렇죠. 제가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네.
태극기를 직접 나눠드리면서 이 광복의 기쁨도 다시 한번 느껴보는 이 태극기 나눔 행사에 다녀와 봤는데요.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네, 오늘 아침이었습니다.
송정역에 사람들이 막, 뭐예요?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laughs>
태극기를 들면 부르고 싶어요.
<laughs>
아름답게 펄럭입니다. 네, 내일은 제74주년 광복절입니다. 이 광복절을 하루 앞두고 이곳 송정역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는데요. 어떤 행사일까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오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행사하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나라 사랑, 태극기 사랑, 나눔.
태극기를 나눠드리는 행사였습니다.
아.
내일이 광복절이고 해서 태극기를 나눠드려서
특히 아베 정권이 우리를 경제적으로 옥죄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 의미는 더욱 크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다시 한번 힘차게 만세!
그렇죠. 여느 광복절보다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태극기 나눔 행사 어떻게 해서 하시게 되신 건지 궁금합니다.
8.15 74주년을 맞이해서 광복의 기쁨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또 나라 사랑의 중함을 다시 되새기는 그러한 자리로 이 손태극기, 누구나 들고 흔들 수 있는 손태극기가 약 700개 정도 저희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각 가정에 개항할 수 있는 태극기가 한 300개 정도 오늘 지원을 받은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해서 정말 각 가정에서 적어도 태극기만큼은 국경일에만이라도 꼭 달아줬으면 하는 게 저희 간절한 바람입니다.
네, 이렇게 기차를 타러 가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하나하나 나눠드리면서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네. 아.
택시 기사님들에게도 저희가 나눠드렸어요.
저도 제 차에 저거 달고 싶어요.
정말요?
<laughs>
광복절이잖아요. 평소에 태극기 어떻게 개항하시나요, 댁에서는?
요즘에 별로 안 하더라. 우리나라 태극기를 이렇게 달아본다는 건 참 요즘에 또 드문 일이라 기분이 좋구만. 앞으로는 열심히 이제 태극기를 사랑하고 태극기를 달라고 그래.
태극기 사랑, 나라 사랑입니다. 네.
택시에 달아보니까 어떠세요?
아, 좋죠. 그건 택시들도 다 달아야 되고 저 자가용들도 다 달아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요.
네, 태극기도 나눠드리고 태극기와 광복절 관련 문제도 풀어보고 선물도 받아갈 수 있는 태극기 퀴즈 시간입니다. 아주 숨어있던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팍팍 자극을 해볼 텐데요. 그러면 첫 번째 도전자부터 한번 찾아볼까요? 네, 저희 첫 번째 지원자분이십니다. 우! 지금 4개의 문제가 준비가 되었어요. 건곤, 감리 이렇게 4개의 문제가 있는데 하나를 골라주시면 돼요.
직접 고르셨어요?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머니.
네.
이 태극기는 맑음과 순수를 뜻하는 흰색 바탕에 음과 양의 조화를 상징하는 태극 문양, 그리고 네 모서리에 건곤감리 네 개의 괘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어머니 아시죠? 그렇죠? 자, 근데 이 네 개에도 각각 뜻이 있어요. 먼저 건은 하늘, 고는 땅, 감은 물.
아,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리는 도대체 무엇을 뜻할까요?
그쵸.
나무에.
나무?
나무!
네. 아, 나무죠. 나무도 있어야 돼요. 맞아, 나무도 있어야 되는데 물이 있으면은 그 물과 뭔가 비슷한. 불. 어? 뭐라고요? 불.
<laughs>
<laughs> 아니, 정답.
아, 드디어 어머니 웃으셨다.
맞았어요. 불이 정답이었어요.
<laughs>
건곤감리는 하늘, 땅, 물, 불 이렇게 네 가지를 의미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머니.
선물까지 드리고 태극기도 드리고, 예.
그렇죠. 자, 올해는 3.1운동 100주년이자 광복 몇 주년인 아주 뜻깊은 해인데요. 과연 광복 몇 주년일까요? 자, 1번 74주년, 2번 75주년, 3번 76주년입니다.
이것도 사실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광복.
네.
1945년.
네.
갑자기 덧셈 뺄셈을 하시기 시작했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74주년. 74주년.
74주년이 몇 번이었죠?
1번.
오!
1번 74주년 정답입니다.
정답!
<laughs> 아니, 갑자기 덧셈 뺄셈을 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한참 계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1945년도 알고 계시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요.
자, 세 번째 문제.
네, 이번엔 학생입니다.
네, 정부에서 진행하는 광복절 경축식은 주로 세종문화회관에서 열렸는데요. 올해는 15년 만에 이곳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충남 천안에 위치해 있고 우리나라 독립의 역사성과 상징성을 지닌 이곳은 어디일까요의 문제인데 어렵죠.
수학여행이나 체험학습 한번 가봤을 수 있는 이곳인데.
그래서 객관식이에요. 자, 1번 국립중앙박물관, 자, 2번 광화문 광장, 자, 3번 독립기념관입니다.
그쵸.
3번? 독립기념관. 맞아요. 정답이에요. 오, 어떻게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광복절이니까 일단 우리나라가 독립을 하게 된 날이니까 그 광복절이랑 가장 관련이 있는 지역을 찾아봤어요.
똑똑해.
이거를 꼭 가지고 다니면서 마음 깊이.
그쵸.
알겠죠?
<laughs>
태극기 사랑, 나라 사랑.
엄청 부담스러워합니다, 지금.
네. 집에서 원래 평소에 국경일에 태극기 개항하시나요?
저 누나 뭐야? <laughs>
어렸을 때 가끔 아버지께서 달고 하거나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법률로 지정된 대한민국의 상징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 자, 1번 태극기, 2번 국새, 3번 무궁화, 4번 애국가.
이거는 좀 헷갈릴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왜 아니지라고 생각하는 게 정답일 수가 있거든요. 약간 모르겠어요. 그냥 무궁무진하게 생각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답을 주시는구나. <laughs>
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너무 어렵잖아요.
네.
네.
무궁화?
무궁화. <laughs> 정말 어떻게 알았어요? 잘 맞춘다 진짜. 우리 친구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태극기도 나눠드리고 태극기 퀴즈도 풀어보고 이런 시간들을 보내봤는데 내일이 이제 제74주년 광복절입니다. 여러분들 내일 태극기 개항 꼭 하실 거죠? 네! <laughs> 그리고 내일 하루만큼은 저희도 애국 선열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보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한민국 만세!
문제가 좀 어려웠던 것도 있고 약간 좀 헷갈리는 것도 긴가민가 하는 것도 좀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사실 저도 조금 헷갈렸어요.
<laughs> 그렇죠.
하지만 이번에 알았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쵸. 그리고 제가 오늘 저기 행사를 가보니까 조금 안타까운 게 있더라고요.
네.
오늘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 뭘까요?
태극기 나눠드리면서 그냥 주시는 건가요?
네, 태극기 나눠드리면서.
<laughs> 아, 그런 거예요.
물론 그것도 있어요. 공짜인가요? 뭐 이것도 있긴 했는데 혹시 태극기 부대 아닌가요?
네. 네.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이 태극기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많이 변해버린 게 아닌가 이런 안타까움이 좀 들더라고요.
네. 2002년 한일 월드컵 때는 태극기 상당히 좋았었는데, 예, 그 이후로 태극기에 대한 어떤 상징성이 많이 훼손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태극기는 어쨌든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또 우리의 자긍심을 예, 함축해 놓은 그런 국기니까 앞으로 잘 사용을 하고 또 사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